안녕하세요. 아침 일어나서 자다가 다시 일어난 상태입니다. 오늘의 아침은 소고기죽과 소고기, 소금후추, 열무김치입니다. 커피가 먹고 싶어서 커피를 내렸습니다. 얼굴 붓기 가라앉기 위해 차가운 아메리카노를 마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제 아침 루틴을 간단하게 하려고 하는데요. 피부가 굉장히 기름지고 지성이어가지고 하룻밤만 자도 기름이 올라옵니다. 근데 지금 세안을 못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찾아보니까 어떻게 세수를 하냐를 찾아봤는데 올리브영에 파는 파란색 박스에 담긴 화장솜이 있어요. 얘랑 바이오더마의 클렌징 워터를 사용해서 얼굴을 닦아줄 겁니다. 화장솜 꺼내서 바이오더마 클렌징 워터로. 얘는 그냥 테이프를 피하게 테이프 안 나는 부분을 닦아줍니다. 이렇게 간단해요. 이렇게 닦다 보면 이렇게 다 닦아주면 얘가 이제 노란색이 묻어나올 텐데 다 튀집니다. 얘는 과감하게 쓰레기통에 버려주고 얼굴에 이제 클렌징 워터가 묻어났기 때문에 수건에 물을 살짝 묻혀서 물을 짜준 다음에 아까 닦았던 부분을 다시 닦아줍니다. 이렇게 오늘 세안을 끝냈고, 이렇게 바르면 또 건조하니까 그냥 원래 바르던 보습크림 발라줍니다. 이렇게 오늘의 루틴은 끝냈습니다. 어차피 밖에 안 나가니까 선크림은 안 발라주도록 할게요. 세안을 끝내고 얼음찜질을 해주고 있습니다. 눈 같은 경우는 약을 발라놔서 지금 못하고 있는 상태여서 이마랑 양쪽 뺨을 얼음찜질 해주고 있습니다. 눈이 굉장히 부었죠. 이렇게 그냥 누워있으면 얼굴 붓는다 해서 최대한 앉아있는 상태로 야구를 보고 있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전복죽입니다. 현재 상태는 여기 눈 밑에 멍이 들어 점심을 맛있게 먹을게요. 저는 여행 갔다 온 거 편집하고 있습니다. 좋은 컨텐츠를 보여드리기 위해 스킨케어 하는 장면도 넣고 있고 여행하는 그런 장면도 올렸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시고, 항상 브이로그를 편집할 때는 아이패드로 구독자 수를 확인하곤 합니다. 이렇게 해야 저에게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은 전복죽입니다. 김이랑 명이나물도 같이. 저는 못 먹지만 가족들은 찜닭을 먹습니다. 원래 안 매운 찜닭이 먹으려 했는데 맵다 그래서 못 먹을 것 같아요. 매운 거 먹으면 콧물이 많이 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오늘의 두 번째 저녁입니다. 전복죽도 먹어주겠습니다. 현재 상태는 이렇고 눈 밑에 멍이 들긴 했는데 괜찮아지고 있습니다. 저녁을 다 먹고 성형외과에서 처방해준 약을 먹을게요. 이 약 같은 경우는 붓기를 줄여주기도 하고 염증을 완화해줍니다.
코 수술하고 처음으로 밖에 나왔습니다. 원래는 집에서 냉찜질 해주는 게 맞지만 오늘 날씨가 지금 영하 마이너스 10도여서 자연 냉찜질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15분 동안 산책을 해주고 있습니다. 방금 산책을 갔다 왔고 잠을 자줘야 되기 때문에 먼저 세안을 하고 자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했던 루틴 그대로 솜에 클렌징 워터를 묻힌 다음에 테이프를 피해서 가볍게 쓸어줍니다. 전완근 보이십니까? 클렌징 워터를 해줬으면 닦아줘야겠죠? 가볍게 물 적셔서 이렇게 하면 세안은 끝입니다. 물기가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으로 조금 해주고 도리든 적보스크림 발라주면 되겠죠. 성형수술하고 나서 세안이 어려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더 간편해져서 좋은 것 같아요. 테이프도 있으니까 바르는 면적이 줄어들어서 화장품 아끼는 건 덤이고요. 네, 이렇게 오늘 하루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아침은 청국죽. 숟가락 같은 경우는 입을 크게 못 벌리니까 잼 발라 먹는 스프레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얘가 입에 넣기 편하더라고요. 현재 상태는 눈에 얇게 잘 됐고 아직 멍이 이렇게 좀 남아있긴 한데 곧 빠질 거라고 생각하고 또 오늘은 요 솜을 뺍니다. 이따가 10시 반에 병원 가서 빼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일단 오늘은 아침은 이렇게. 아무 맛도 안 납니다. 밥 다 먹고 큰 누나가 호박즙을 시켜줘가지고 붓기 빼는데 도움이 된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먹을게요. 제가 마지막 샤워를 수술 당일날 하고 하루 쉬고 샤워를 이틀 동안 못해서 오늘 가볍게 몸만 씻어서 줍니다. 세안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다 알죠? 방금 붓기 레이저 받고 이제 밖으로 나왔습니다. 안에 있는 솜을 빼고 숨을 쉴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아직 부어가지고 코가 엄청 큰데 붓기 빠지면 괜찮아질 거라고 하네요. 그럼 이제 점심을 맛있게 먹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점심은 쉑쉑 버거입니다. 버거 총 3개랑 감자튀김을 시켰고 하나는 엄마 거고 나머지 2개는 제 겁니다. 쉑쉑을 먹는 이유는 피클이 없어서 굉장히 편하고 또 탄단지 비율이 괜찮기도 하고 패티가 맛있어요. 제가 시킨 버거는 그냥 쉑버거입니다. 얘를 스테이크처럼 먹도록 할게요.
오늘의 저녁은 칼국수와 수제비를 합친 칼제비입니다. 칼제비랑 같이 먹을 돼지고기를 구워줬고 소금, 후추, 참기름, 명이나물, 파김치 있습니다. 얼굴 같은 경우는 살짝 볼에 빵빵하게 붓기가 있긴 한데 얘도 냉찜질 해주면 괜찮아질 것 같고, 다행히도 멍은 없어가지고 그나마 낫고 코가 아직 부어있어서 얘도 시간이 지나면 점점 가라앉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귀엽게 생긴 것 같지 않나요? 약간 빼꼼? 여러분 빼꼼 아시나요? 빼꼼 닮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저녁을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소음이 없으니까 입도 편하게 벌릴 수 있고 숟가락도 이제 일반 숟가락을 사용합니다. 저는 돼지고기 먹을 때 항상 명이나물에 돼지고기를 싸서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붓기 빼러 산책 겸 지금 편의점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당근 거래하려고 편의점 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거래할 제품은 뉴발란스의 퓨어셀 레벨 4입니다. 쿠션화인데 제가 최근에 아딕스 노바 블라스트 5를 사면서 얘를 신을 경우가 거의 없더라고요. 그래서 얘를 싼 값에 다른 러너분께 팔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방금 택배 보냈고, 제가 코 수술하면서 맛을 못 느껴가지고 죽만 먹었었는데 지금 이제 코도 뻥뻥 뚫렸고 맛을 느낄 수 있으니까 제가 늘 먹고 싶었던 배스킨라빈스 가서 최애의 아이스크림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배스킨라빈스로 가볼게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맛인 초콜릿을 사왔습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아이스크림 원래 추울 때 먹는 겁니다. 오늘같이 영하 10도 같은 날씨에 아이스크림 먹어줘야 제일 맛있거든요. 오늘은 아이스크림 먹방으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만나요. 안녕.